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12월 14일 토요일, 오늘은 아주 배양이 기가 막힌 무명중투 한 분, 그 다음에 종자가 엄청 좋은 환엽중투 한 분, 그 다음에 설백중투 한 분, 그 다음에 전면산반 한 분, 그 다음에 배양종복륜 채운학 한 분, 총 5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번 난초는 색감 좋고 배양이 기가 막히게 된 무명 중투입니다. 사이즈도 크지 않고 중배부른 잎에 아주 상처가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배양된 난초예요. 저도 나름 아끼는 난초입니다. 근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내놓게 됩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괜찮아요. 뭐 100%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는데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자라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생장점 있는 것들도 있고요. 뿌리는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난초가 엄청 이뻐요. 색감도 좋고 이쁘고 상처 하나도 없고요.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굉장히 이쁩니다. 요 무명중투의 사이즈는요 13에 0.9입니다. 13에 0.9 세촉이고요. 가격은 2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 잎도 작고 단단한 환엽중투입니다. 뭐 에라닌이 단엽중투라 그러는데 단엽중투는 아니에요. 제가 본 절대로 단엽중투는 아니고요. 환엽중투입니다. 이 끝도 둥글고요. 작지만 굉장히 단단해요. 굉장히 단단한 난초고요. 아마 잘 배양하면 한 힘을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난초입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굉장히 좋아요. 이게 뿌리 좋고 다 좋은데 난초가 크지가 않거든요. 난초가 크지가 않고 이 끝이 둥글죠. 환엽변의 중투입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잎이 단단하고 배양을 잘하면 멋진 품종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요 환엽중투의 사이즈는요 8cm에 7mm입니다. 8cm에 7mm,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 설백중투 세촉입니다. 배양 상태는 깔끔하고요. 난초가 사실 우리나라 난초들이 설백이 많지 않아요. 많지 않은데 또 설백이 사실 극황보다는 대우를 못 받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난초는 하나쯤은 키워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저렴하게 드리려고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잎도 광엽이고요. 배양도 잘 됐고요. 색감도 이게 뭐 유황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완전히 설백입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유기질 비료 흔적 있어요. 그래도 단단하거든요. 괜찮아요. 그리고 신화 쪽에서 세력을 더 받았기 때문에 신화 쪽에서 세력을 더 받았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난초는 이렇습니다. 난초 모습은 아주 뭐 강건하고 백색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요 설백중투 사이즈는요, 세촉이고요. 16에 1.0입니다. 가격은 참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난초는 세촉의 전면 산반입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맨 구촉이 산반 무늬가 다 남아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 촉이죠. 작년 촉에는 산반 무늬가 조금 덜하다가 올해는 완전 산반으로 빵 터진 난초입니다. 난초는 굉장히 좋아요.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좋습니다. 길진 않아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요, 이게 그러니까 요 잎이 전면 산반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산반 무늬가 좀 덜 나왔었어요. 그러다가 올해 기가 막힌 산반으로 터진 종자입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산반 무늬가 뭐 완전히 전면 산반이에요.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는 전면 산반이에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구촉에 소멸이 안 됐거든요. 이것도 소멸이 안 될 것 같아요. 예, 요 전면 산반은 아주 품종은 좋은 산반입니다. 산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갖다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전면 산반은 3촉, 3촉이고요. 15에 0.9입니다. 가격은 9만원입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 배양종 복륜 채운학입니다. 난초가 워낙에 수려하고 색감 좋고 모양이 좋아서 제가 아라린 난실에 하나쯤은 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예, 요 난초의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뭐 완벽합니다. 완벽하고 이거 채운학이 완전 후육이거든요. 무슨 꼭 단엽종 같아요. 단엽종 같은데 무늬가 기가 막히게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배양종 복륜이니까 갖다가 이제 난실에 놓고 1년 내내 이쁘게 감상을 하시라 라는 뜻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요 채운학은 17cm 1.4입니다. 17에 1.4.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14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말 저녁입니다. 겨울의 주말 저녁은 거의 뭐 망년에다 뭐다 굉장히 바쁘실 것 같아요. 술 드시고 운전하지 <laughs> 마시고요. 그리고 즐겁고 행복한 망년회 되시고요. 소운난실 항상 관심 가져주시고요. 뭐 이렇게 난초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